성모희망원에서 만나야 할 사람들이 만났습니다. 채우리가 삼십 년 전 모든 기억을 잃고 성모희망원에 들어왔고 자원봉사를 하던 채선영이 우리를 입양해 기르게 된 뇌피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삼십 년 전 남편 한진태의 부주의로 아들을 잃고 죽은 사람처럼 고통스러운 인생을 살아온 김마리와 기억을 잃고 성모희망원에서 지내다 딸을 뺏긴 채선영에게 입양된 채우리가 성모희망원에서 스치며 곧 다시 만나게 될 거라는 걸 예고했습니다. 채우리는 채선영에게 입양된 걸 알고 자랐는데요. 채선영이 일 년여를 넘게 해들병원과 요양병원에서 치료를 받았고 선영은 이후 딸 수경이를 데리러 불륜남 진장수의 집에 갔지만 상간녀 장윤자의 거짓말과 농간에 속아 딸을 먼 발치서 지켜본 걸 마지막으로 수경이와 헤어졌습니다. 선영은 이후 성모희망원에서 자원봉사를 하며 딸을 만나지 못하고 사는 아픔을 극복하려고 애를 썼는데요. 아무리 애를 써도 수경이를 보고 싶은 마음을 달랠 수가 없었습니다. 강우창과 우창의 누나 강정순의 도움으로 식당을 시작하고 성모희망원 봉사도 우창과 정순 언니와 함께 계속했는데요. 성모희망원에 갈 때마다 눈에 들어오는 말없는 남자아이가 있었는데요. 웃지도 않고 울지도 않고 잘 먹지도 않고 앙상하게 마른 이상한 아이였습니다. 수녀님, 저 아이는 어떻게 희망원에 들어오게 된 거예요? 잘 먹지도 않고 대답도 안 하고 어디 아픈 거 아니에요? 네, 아마 충격 때문에 그럴 거예요. 저 정도인 것도 나아진 거예요. 몇 년이 지났는데도 기억도 못 찾고 걱정이에요. 잘 먹지도 않고 원생들이랑 어울리지도 않아요. 기억을 잃었다고요? 네, 물에 실려온 아이를 동네 주민이 구했는데요. 아이가 아무것도 기억을 못하고 말도 아예 못했어요. 그래서 여기로 오게 된 거예요. 선영은 집에 와서 식당 일을 하면서도 말도 없고 밥도 잘 안 먹는 혼자 구석에서 노는 남자아이 생각이 자꾸만 났습니다. 선영은 수경이와 비슷한 나이일 우리를 보며 우리를 키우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금 수경이를 기르지 못하지만 마음이 다쳐서 외톨이로 지내고 말도 거의 하지 않는 너무 마른 저 남자아이를 잘 기르면 우리 수경이도 진장수가 장윤자가 상처 주지 않고 키울지도 모른다는 이기적인 생각도 했습니다. 채우리는 몇 년을 성모희망원에서 지내다 선영에게 입양이 된 건데요. 수지맞은우리 등장인물 소개에서 채우리는 삼십오 세로 소개가 되었습니다.
채선영이 이혼당하고 사고당해서 죽을 고비를 넘긴 게 이십칠 년 전이고 해들병원과 요양병원에서 입원 치료받은 기간이 일 년여를 넘는데요. 여덟 살이나 아홉 살경에 우리가 입양이 된 것 같고요. 둘이는 이후에 입양이 된 것 같습니다. 우리와 둘이는 채선영에게 찾아야 할 딸이 있다는 것도 알고 있고요. 그런데 기억을 잃은 걸로 예상되는 채우리가 친엄마를 빨리 만나야 할 이유가 생겼습니다. 수지의 고백을 수지도 모르게 들었는데요. 우리도 수지를 향한 자신의 마음이 동료에 대한 우정 이상이라는 걸, 사랑이라는 걸 느꼈습니다. 우리가 고백하겠다는 예고 영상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장윤자가 한현성을 놓치지 않으려는 열망으로 곧 진장수와 함께 마당집에 갈 텐데요. 장윤자가 수지에게 채우리가 네 오빠라고 채선영이 네 친엄마라고 바로 알려줄 예감입니다. 장윤자의 욕심이 수지와 선영을 빨리 만나게 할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고요. 저는 또 다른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